롯데자이언츠가 기대 이하의 실력을 보여준 빈스 벨라스케즈와 재계약을 포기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외국인 투수 알렉 감보아마저 MLB 보스턴과 계약하며 급하게 선발 자원을 찾던 중 마침내 새로운 외인 투수와 계약을 마쳤습니다. 주인공은 바로 일본 프로야구 NPB 출신 도미니카 공화국의 강속구 투수 엘빈 로드리게스인데요. 계속해서 엘빈 로드리게스의 프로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엘빈 로드리게스는 1998년생이고 신장 195cm, 몸무게 93kg의 우완 투수입니다. 2014년 국제 아마추어 자유계약으로 LA 에인절스에 입단하여 프로 생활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큰 체격에서 뿜어져 나오는 150km 이상의 빠른 공이 특징입니다. 구종은 슬라이더, 체인지업, 커브까지 다양하게 구사하며 NPB에서는 2년 동안 평균 자책점 2.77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지난 시즌에는 평균 자책점 1.80이라는 준수한 기록을 남기며 안정적인 불펜 자원으로 활약했습니다. 재계약이 유력해 보였지만 야쿠르트가 외국인 투수를 대거 정리하면서 FA로 풀렸고 결국 KBO 무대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메이저리그에서는 7경기 등판에 고전했지만 마이너리그에서는 167경기 중 132경기를 선발로 나서며 3점대 평균 자책점을 유지했습니다. 즉, 선발 경험은 충분하고 아시아 야구도 이미 경험한 만큼 적응에는 문제가 없다는 평가입니다. 올해는 트리플 A에서 꾸준히 던졌지만 피홈런이 많아 고전했고 결국 시즌 종료 후 FA가 됐습니다. 그런 와중에 선발 자원을 급히 찾고 있었던 롯데자이언츠와 1년 100만 달러, 한화로 약 15억 원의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마이너에서는 선발로, NPB에서는 불펜으로 뛰며 다양한 보직 경험을 쌓았기 때문에 활용도가 높다는 점과 특히 큰 키에서 나오는 직구 구위는 KBO 타자들에게도 충분히 통할 수 있다는 기대가 큽니다. 피홈런 리스크와 기복은 숙제로 남지만 롯데가 제대로 다듬는다면 기대 이상의 결과를 만들 수 있는 카드입니다. 결국 이번 영입은 위험 요소가 있지만 그만큼 잠재력도 분명한 high risk high return 선택입니다. 롯데가 선발진의 변화를 만들어줄 강력한 파워피처를 원했기 때문에 로드리게스가 최종 선택을 받게 됐습니다. 과연 로드리게스가 KBO에서 날카로운 구위를 되찾고 진짜 강속구 파이어볼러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기대가 모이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로드리게스의 피칭 영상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From the top, let's go.
이상으로 롯데 자이언츠의 새로운 외인 투수 엘빈 로드리게스의 프로필과 경기 영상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